안녕하세요. 부모님에게 딱 맞는 시설을 소개해주는 또가픽입니다. 부모님이 기독교인이실 경우 요양병원에 예배실이 있다면 좋겠죠? 오늘 소개해드릴 시설은 예배실이 있는 요양병원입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사회복지법인 상록원 상록요양병원입니다. 경기도 화성시 마도면에 위치한 상록요양병원은 사회복지법인에서 운영하여 비교적 저렴한 요양병원입니다. 몸과 마음이 지쳐있는 어르신들과 가족들의 부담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기 위해 전 직원들이 최선을 다한다고 하네요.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성심요양병원입니다. 대전 서구 갈마로에 위치한 성심요양병원은 이백 병상 규모의 노인 전문 요양병원입니다. 양한방 협진의료 서비스를 통해 각 분야 전문가들이 쾌적한 환경 속에서 장기적인 치료와 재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암스트롱 요양병원입니다. 강원도 춘천시 서면에 위치한 암스트롱 요양병원은 암 환자의 치료율을 높이기 위해 통합의학암센터를 운영하는 곳으로 병원은 환자의 몸을 고치기 이전에 마음을 치료하는 곳이다 라는 설립 이념을 가지고 운영한다고 하네요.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포천새맘 요양병원입니다. 경기도 포천시 내촌면에 위치한 포천새맘 요양병원은 베어스타운 스키장 옆에 위치하고 있어 자연환경이 좋은 곳입니다. 전 직원이 성심성의를 다해 암환자분들이 건강을 되찾고 자연 치유력을 극대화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는 곳입니다. 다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주은 라파스 요양병원입니다. 충남 공주시 탄천면에 위치한 주은 라파스 요양병원은 무려 이백구십구 병상의 양한방 의료 시스템을 갖춘 곳입니다. 의료와 선교가 아우러지는 글로벌 요양병원으로 치료와 영혼구원에 힘쓰고 있다고 하네요. 여섯 번째로 소개해드릴 곳은 브니엘 노인전문병원입니다. 경기도 양평군 용문면에 위치한 브니엘 노인전문병원은 중원계곡 자락에 위치하고 있는 자연친화적 의료기관으로 어르신들의 정서에 맞추어 믿음, 소망, 사랑을 실천하는 병원으로 헌신적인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네요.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곳은 사랑의 요양병원입니다. 부산시 사상구 대동로에 위치한 사랑의 요양병원은 엄궁삼거리 중심에 위치하고 있어 교통이 용이한 곳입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몸과 영혼을 함께 살리는 전인적 치유라는 비전을 가지고 설립된 요양병원입니다. 지금까지 예배실이 있는 요양병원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또가픽은 해당 요양시설이 직접 국민건강보험공단 및 홈페이지에 게재한 내용을 참고하여 제작하였습니다. 더 많은 요양시설 정보가 궁금하다면 또가 홈페이지 및 앱을 이용해주세요.